필성이가 군대 가기로 해서 필성이 코 이미 필성이 완성인데?
이거 뭐예요?
필성이 털인데 필성이가 빡빡 밀어가지고 군대 가기로 해서 필성이 앞발.
어, 만드는 거예요, 이거?
예. 네. 앞발. 앞발. 위에 몸통을. 이거 왜 하는 건지 나 근데 모르겠어. 어, 솜사탕 먹을래? 솜사탕! <laughs> 어, 솜사탕! 드세요? 그치?
아, 귀여워, 필성이 털.
필성이 코, 왕코로 해달래서 했는데.
필성이, 필성이. 어, 필성이 뭐 나한테 오는 거. 어, 진짜 귀엽다.